어, 사장님, 저는 4대 보험료가 안 나왔네요. 잘못 계산하신 거 아니에요? 인턴은 가입 안 하는 거야. 월급도 적은데 보험료까지 떼면 부담스럽잖아. 일부러 배려해 주는 거라고. 저 계약 끝나면 실업급여 받으려고 그랬는데. 아, 알았어. 해줄게 해줄게. 이과장 이거 보험 좀 가입 알아봐봐. 네, 사장님, 제 유튜브에서 봤는데 두루누리라고. 고용보험이랑 국민연금을 80%까지 정부에서 지원해준다고 하던데요 저희 회사도 10명이 안 되니까 받을 수 있지 않을까요? 아니, 그런 게 있어? 이 과장 이거 여태 모르고 있었어? 어, 그, 제 일이 아, 아닌 것 같은데 당장 알아봐 아싸! 사대보험 가입 완료 고용산재보험 가입은 선택이 아닌 필수 주말 약속을 나온 이민아 대리 민아, 어, 언니, 응. 오랜만. 어, 완전 응. 오랜만이다. 크림 파스타 하나, 대파 파스타 하나, 아란치니 하나 마으시죠 네. 정승을 퇴사한 심근아 주임을 만나러 왔네요. 아무튼 이번 새 남친은 멀쩡한 거네 아직까지? 와 어, 아직까지는. 언니 회사 어때 다닐만해? 음, 뭐 이상한 놈이 또 있긴 한데 그래도 정승보다 낫지. 맞다 나 소름 돋는 거 얼마 전에 백진상 전화 왔다? 두 번이나? 미친 뭐래? 안 받았지? 그래? 진상이 얼마 전에 회사 뛰쳐나갔거든 진짜? 너한테 전화 왜 했지? 스카우트 해야려고 했을걸? 자기 회사 차린다고 하더라고 허. 미친놈이네 내가 누구 때문에 회사를 나왔는데 와 쓰레기 새끼 너왜안 그만도? 너 정도 경력이면 이제 옮길만 하잖아. 음, 난좀 이따 옮기려고. 돈좀더 모아서 아일랜드 왕항수 가게. 그래, 빨리 옮겨. 정승 거긴 진짜 아니야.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잠깐만. 됐다. 아쉽겠다. 빨리 먹자. 여보세요? 네, 미나 씨. 잠깐 통화 가능하세요? 네, 뭐. 아, 그 블라디에서 몽골 가는 거 있잖아요, 휠 베어링. 그 선적 서류 원래 월요일까지 날 저희가 넘겨주기로 했는데 그쪽에 기차 스케줄이 좀꼬여가지고 뭔가 사정이 생겼나 봐요. 좀 일찍 달라고 하더라고요. 한국 기준으로 오늘 안에 보내야 되거든요. 이 대리의 표정이 급격히 나빠집니다. 여보세요? 이 대리님 들리세요? 네, 들려요. 아, 네 아 진짜 정말 죄송한데 제가 지금 지방으로 가족끼리 놀러를 왔거든요 몽골 베어링 선적서를만 보내면 돼요 아 네네 아일 네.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네, 예 네. 제가 맛있는 거 쏘겠습니다 <laughs> 예 아유 <laughs> 그러면 그 제가 회사 넘어가서 연락 한번 드릴게요 저도 지금 나와있어서요 네 알겠습니다 뭐야 뭐 해달래? 얘나 정승 갔다 와야 될거 같아 정수영? 일요일이잖아. 아, 너 곱하기 보내야 될게 있나 봐. 하, 뭐야, 너 밑에 다른 애들 없어? 왜너 시켜? 시집들 다폐급이야 부인들이 못 믿어온 이대리. 그래서 내가 처음에 도망가라 했는데, 안 통하더라고. 뭐 어쩌겠어, 내가 해야지. 그럼 우리 이따 저녁에 술 먹으니까, 나 금방 갔다 올까? 응, 음, 아니야. 나도 같이 가자. 혼자 심심해. 어차피 아무도 없을 거 아니야. 가서 너할때뭐 잠깐 앉아있다 오지 뭐. 아, 미안해, 언니. 에, 아니야. 빨리 먹고 갔다 오자. 이사를 더안 좋은 대로 했네 이거 왜 이래? 아 필전이가 돈이 없나봐 아 진짜 너 빨리 회사 옮겨라 이게 뭐야 네 과장님 아 이거 비밀번호 뭐예요? 1234QWER e, 어. 계약서 인보이스 선적서류? 이거 BL, 서른더 BL 맞죠? 에. 그럼 자료 취합해서 연락 다시 드릴게요 네너 자리는 어디야? 나여기야 여기? 어 와, 화장실 옆에 너아 앉으냐? 자리 배치 누가 했어? 하, 아, 여기 이사 와서 직원들 똥산 소리 다 외웠어 아... 죽더니 맨날 설사한다 아! 하지마 들어. 근데 나도 백진상이 지랄만 안 했어도 좀더 다녔을 것 같긴 해. 그 새끼 는 여자만 들어오면 다 똑같이 구매할까? 아 근데 그게 어쩔 수가 없더라. 다른 데 가도 그런 놈들 한둘은 꼭 있더라고. 맞아. 진상이 나갈 수 있긴 한데 일이 좀 줄었어. 점수는 많을 것 같아. 백진상이 쓰레기긴 해도 일은 다 따왔지. 아, 네. 보내셨어요. 아우, 감사합니다 미나 씨, 감사합니다. 네. 네, 잠시만요, 제가 지금 확인해볼게요. 네. 아, 네, 과장님. 뭐 문제 있나요? 진짜 죄송한데 그 계약서에 좀 문제가 생겼어요. 저희가 이제 전달해 주기로 한 날짜가 실제 계약 날짜랑 달라가지고 아 이게 좀 문제가 된것 같아요. 아. 그래요? 어떡 하죠 이거? 어떤 방법 없을까요? 아... 왜 무슨 일인데? 어? 옆에 누구요? 예아 신구나 쌤이 옆에 있어요. 인사하실래요? 아네 안녕하세요 이 과장님. 아예 안녕하세요. 예. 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게 계약서 원본 파일 찾아서 날짜 바꾸고 일단은 다시 출력한 다음에 사진 찍고 보내야 돼요 그게 원본이 어디 있는지 그러니까 혹시 이 대리님 포토샵 할줄 알아요? 저 잘은 못해요 아... 제가 할까요? 아 맞다 우리 그 예약한 식당 6시 반까지 가기로 했는데 가겠네. 아, 거기 우리 언니 지인 식당인데. 아 미안해 언니. 아 아니, 아니야, 네가 뭐가 미안해. 너 아, 전화할게. 이 정도면 되겠지? 몰라 몰라, 절대 몰라. 저장해, 이거 보낼게. 다행히 해결이 된 모양입니다. 이렇게 하면 승진 시켜주는 거야? 그래, 저도 안해야 네, 과장님, 지금 서류 취합해서 메일 보내드릴까? 한번 확인 부탁드릴게요. 어, 아 미라 씨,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됐어. 아, 아, 이걸 다 지나갔네. 그냥 여기서 마저 마시고 갈까? 백진상 그 새끼만 그런 게 아니야. 머리 길고, 수염난 놈. 장민호? 어! 그 새끼도 겁나 찝쩍거렸어난 계란 썩은 애 나는 새끼한테 구역받았잖아. 아, 이메라드리님, 아저 이제 아, 저, 아 정말 저, 정말 죄송한데 그 하... 다음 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뭐 이거는? 어잘 모르겠습니다. 출근했는데 이렇게 돼 있었습니다. 뭔가 아, 느낌이 아. 오는 이과장. 네. 아, 아니 아니 네, 네. 이거다 야 네? 이민아 무슨 일 있어? 아니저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왜안 나와? 무슨 일 있나? 그럼 오늘 계속 연락해봤는데 전화를 안안 안 받더라고. 아니 정정우도 그러더니 이민아 왜 그래? 둘이 사겨? 사장님, 연락도 안 받고 그러니까 혹시 모르니까 제가 한번 갔다, 갔다 올까요? 아니, 갔다 온다고? 네. 아니, 그러면 저, 뭐야, 조주임이나 이혜영 시키지. 아니, 제가, 제, 직접 갔다 올게요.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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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무 제가, 제가 갔다 올 네. 사장님, 제가 금방 갔다 오겠습니다. 밥. 그래, 그러든 네. 사장님이 네. 오겠습니다. 아. 이민아 들리는집 맞나요? 아, 저이 과장입니다. 이 과장. 아, 요알겠습니 사장님이 어, 가보라고 해 가지고 걱정돼 가지고. 습니다 아, 빨리 준비하고 나올게요. 아 천, 천천히 준비했어요. 네. 미안해.